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랭크 게임이고요. 절대 일반 게임이 아니고 랭크 게임입니다. 랭크 게임이고 서포 카타로 진행해볼게요. 선템 이걸로는 처음 가보는데 이걸로 한번 가보고요.
흥미롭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서폿이라고 해서 <laughs> 공템만 가면 안되고요. 서포 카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이킬 수 없어.
서포 카타 보신 적 있나요? 저도 뭐 해본 적이 많이 없네요. 이런 돈 탁탁탁 해가지고 돈 5원 봐봐.
목표는 벌써 정해.
15원 벌었어요 벌써. 대단하죠? 벌써 15원을 벌었습니다. 벽궁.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굉장하지 않나요? 게이득 15원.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집에 안 가도 되려나? <laughs> 15원을 벌어버린. 예, 돈 벌써 20원 벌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20원.
정확히 짚어줘.
자동 획득은 좀 늦게 되는 것 같네요. 1원 벌었고, 2원 벌었고, 돈도 올라가고, 돈을 굉장히 첫템 이걸로 갔습니다. 주문도둑검에다가 3포 됐고요.
공정한 플레이?
일반 AP 그거라. 이 서포트 카타의 좋은 점, Q를 던져주고요. 예, 표식을 터뜨릴 수 있어요. 탕, 탕, 그리고 도망갈게요. 두 번째 평타는 왠지 안 쳐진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예, 기분 탓이고요. 표식을 터뜨렸으니까. 신지드니 overfarming.
퍼스트 블러드.
오. 어?
오늘도 능력이 되니까.
<laughs> 아니? 이게 뭔 일이지? 그리고 라인 초반에 푸시가 굉장히 중요한 캐릭인데 자연스럽게 라인 푸시가 됩니다. Q를 칠 수밖에 없으니까요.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게 Q 주문 도둑검을 굉장히 빨리 돌려줄 수 있어요. 미니언 이게 튀겨도 튕겨가지고 영웅 맞기 때문에 주문 도둑검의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서포트 카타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능력이 되니까.
단점이라고 한다면 CC기가 전혀 없는 거? 그리고 직접적으로 저 영웅에게 Q를 맞출 수 있어가지고요.
돌이킬 수 없어.
굉장히 좀 짤짤이 데미지 아파하죠. 창창창 또 돈 벌고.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혹시 모르니까 와드를 박아 놓을게요. 미리 와드 설치해놓고 창창창창.
싸울 준비 됐나?
거의 근데 이거 원딜의 역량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데, 원딜 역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서폿이긴 하지만요. 실제 당해보면 굉장히 좀 빡치는 서포터라고 볼 수 있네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좋아요. 이렇게 하고, 그렇지.
마음에 들어.
이건 플레 5 거의 랭게임이라고 보면 돼요. 저희 팀에 전 시즌 다이아 3명 있고 전 시즌 플레 2명이 있는 좀 그래도 수준 있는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히 짚어.
일반 게임 아니에요. 네, 랭게임이고요. 서포트 카타 하는 중입니다. Q를 던져가지고 계속 주문 도둑검 스택을 쌓을 수 있고요. 루루루가 누구지?
공정한 플레이?
누구죠? 또 모르는 사람인데? 총총총총총. 누구 오나봐요? 저 5천원 못 봤는데 누구 온다고 하니까 사리도록 할게요.
흥미롭군.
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척? 오케이. 형 안녕하세요. 누구죠? 형 안녕하세요. 형 안녕하세요. 저 누구시지? 신초가 안 돼 있는데? 누군지 모르겠네요. 일단 뭐 형이라니까 인사하고
얼간이나 망설이는
포션 먹어주고요. 도망갑시다. 예, 도망가는 거예요. 이럴 때는. 지금 채팅에 제가 답변을 해줄 수가 없어가지고 누군지 모르는데 걱정하지 않고요.
공정한 플레이?
게임에 집중하도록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지하게
아쉽다.
돌이킬 수 없어.
동원이가 누구죠? 아, 이거는 제가 좀 사렸어야 되는데 실수했네요. 쭈쭈쭈 실수했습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한번 라인 밀 것 같은데 밀어주고요. 해주시고
흥미롭군.
좀 아쉽네요. 그냥 집에 갈걸. 아쉽게 플래시 써가지고 좀 손해를 봤는데 500원짜리 사주고요. 와드를 사줄 준비를 할게요. 지금 와드를 못 사니까. 동원이가 누구지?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동원이가 누구, 동현이 형인가? 동원이 누군지 모르겠네요. 돼요. 동원이가 누구세요?
싸울 준비 됐나?
풀 기억.
동원이가 누구지?
목표는 벌써 정했어.
나 누굴 말하는 건지 모르겠다. 모르시는 분이 저에게.
마음에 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흡수했네요, 저거를. 그러면은 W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을 벌고.
돌이킬 수 없어.
오케이. 튀는 거 하나는 잘 치네요, 진짜. 타가.
어서 덤벼.
통통통통통. 오케이, 돈 많이 벌었다. 동현이 형이세요? 동현이 형이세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쭈쭈쭈. 쭈쭈쭈. 안녕하세요. 와드를 박아주시고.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노력은 인정해주지. 싸울 준비 됐나?
추추추 10원. 돈을 계속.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되게 많이. 오케이, 좋네요, 뭐. 상황이. 이신님 갱이 좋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혼잣말이에요? 예, 저 혼잣말. 아, 채팅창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흥미롭군.
돈이 굉장히 예, 와, 거의 300원 벌었어, 거의. 저 이제 굉장히 세거든요. 뽀삐밖에 저희 궁을 끊을 수 있는 게 없어서.
공정한 플레이?
무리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샷. 집에 갈게요, 이제. 좋아, 좋아. <laughs> 보스로 그냥 라인 같이 밀어주고 갈게요. 통통통통. 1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근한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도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갑시다. 서포 카타로 굉장히 좀 이득을 많이 보고 있네요.
공정한 플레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헐. 와, 헐, 죄송. <laughs> 헐, 이렇게 밀릴 줄이야. 생각도 못했다, 이거는. 제 실수네요, 이거는. 제 실수를 했네요, 이거는. 신발? 신발을 사줄게요. 신발 사주고.
싸울 준비 됐나?
쭈쭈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 시야석까진 필요 없을 것 같고, 생구 하나 가지고요. 요거 그냥 올릴게요. 요거 올려주고. 포션으로 왕창. <laughs> 방금은 제가 실수했네요.
돌이키죠.
좀 재가지고 순보를 뒤로 타서 타려고 했는데, 순보 판정이 그렇게, 아니, 뽀삐 판정이 굉장히 좋네요. 이번에 쭈쭈쭈.
군.
예, 서포티로 딜 가야 돼요. 예, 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예, 저도 이번에 처음 해보는데, 사실
왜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랭게임에서 처음 해보는데요. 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처음에 요거 얼음 송곳니 가시면은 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확히 짚고
얼음 송곳니 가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나머지는 그냥 딜 똑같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쭈쭈쭈. 티티티. 와드 또 박아주고요. 그게 원딜의 역량이 굉장히 많은 게 달린 게 서포 카타 같아요.
마음에 들어?
그냥 카타로는 그냥 원딜님이 잘 못하면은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원딜님이 굉장히 잘해주셔가지고 지금 좋은 것 같네요.
설마 두려운 거야?
오케이. 확 들어가가지고 W로 긁고 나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더 좋은데. 촥촥. 더 돈이 쫙쫙 벌리죠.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저희 근데 저랑 상관없이 우리 라인 다 이기고 있는 것 같아. 10원 또 벌고. CS 보면은 75개고 저희가 88개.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촥촥 10원 또 벌고. <laughs> 좋아요. 또 벌고.
목표는 벌써 정했어.
뽀삐 같은, <laughs> 하필 또 뽀삐 서포트를 만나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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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픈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티티 나한테 궁을 걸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칩시다.
싸울 준비 됐나?
뭔가 손해를 굉장히 많이 본 다이브 같은데요. 실질적인 사상자는 한 명밖에 없긴 하네요. 예. 공강이 뭔가 굉장히 좀 복잡했지만 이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요.
공정한 플레이.
빠지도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드를 한 개 더 박고, 와드를 한 개 더 박아주고요. 와드를 한 개 더 박아주고, 아 잠깐만, 저는 내가 못 해줄 것 같은데. 그래, 지원을 가야 돼요. 안 가면 저희 니달리님이 굉장히 싫어할 수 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을 뻔했다. <laughs> 위험했네요. 도망갈게요. 때려줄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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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정확히 지켜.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제일 잘생김님 반가워요. 나 살았다, 나 살았다. 뽀삐 패시브 때문에 되게 좋은 캐릭인데. 와, Q 클래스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나 노워시요? 워시가 없긴 한데. 이거 사주시고요. 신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신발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이게 서폿이니까요. 서폿의 본분에 맞는 템트리를 가주시면 됩니다. 서폿 본분에 맞는 템트리를 가주시고요. 예, 저는 충분히 본분에 맞게. 아, 맞는 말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 역시 좋으시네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top이 터진 것 같은데 top이 더 이상 안 들어오는 것 같죠? top님이 나갔네요. 서포 카타도 4kill 1어시 2death, 아니 4kill 1death 2어시.
돌이킬 수 없어.
서포 치고는 굉장히 킬을 많이 먹었네요. 원딜보다. 굉장히 좋게 하고 있고요. 다음 판도 아마 서포 카타 하게 될 것 같은데 다음 판도 한번 실험 보여드릴게요. 톡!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laughs> 그러고 너니 못생기니 반가워요.
외모도?
제일 잘생기면서 왜 너니 못생긴으로 바뀌셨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추추 CS 어시 하나 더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를 위해 피를
귀여운 아기곰. 저걸 닉네임 바꾸고 하는 거 되게 힘들지 않으세요? 시간 오래 걸리고 힘드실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가 많으십니다. 서포 카타. 가서 딜 넣었으면 딱 잡는 건데 실수했네요.
촥촥촥. 서포치고는 괜찮은 거 같기는 개뿔. 원딜이 잘하니까 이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딜이 강력한데? 아, 손해만 봤다. KDA 올려야 되는데. 메자이 갈까요? 아이, 뭐 메자이 가기까지는 그럴 것 같네요. 원딜님 오셨고 블라디님이 나가셨네요. 싱드로 블라디 이기기 되게 힘들 텐데 싱드님이 이기셔가지고 그 때문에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정확히 짚어줘.
이럴 때는 민병대 사줘가지고요 빨리빨리 올라가는 게 좋아요. 와, 700원이야. 지금 16분밖에 안 되는데 700원을 벌었어요. 지금 거의 800원 정도 벌어가지고요.
공정한 플레이? 인정해주지.
카타로 얼음 송곳니 가시면은 정말 돈 하나는 끝내주게 많이 버는 것 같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울 준비 됐나?
쭈쭈쭈. 그의 창이 닿을 것인가? 닿을 것인가? 손벌을자! 이거 돈이 안 되는 거야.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촥! 사냥을 떠난다. 사냥을 떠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촥촥촥촥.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결과적으로 뭐 잡았으니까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서포 카타로, 미드 카타로도 못 이기고 top 카타로도 못 이겼던 판을 서포 카타로 올라갈 것 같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포 카타로 이기고 갑니다, 여러분들. 원딜님이 잘하셔가지고 손쉽게 라인전 풀고 가네요.
처형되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그냥 게임에서는 좀 연습하시고 돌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뭐 완전 서포터의 역량이 엄청 크게 발휘되는 것 아니면은 그래도 되게 괜찮은 거 같아 보이긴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왜 나를 노려? KDA 좀 올리자, 얘들아. <laughs> KDA 좀 올리자. 잔인한 자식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통! 죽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서포트. 사코님? 때려주세요. 슈퍼미니언과 함께라면 저 이제 speed up 해주시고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
쭉쭉 달려가고 돈 얼마 벌었나 봤더니 800, 920원? 930원, 930원 정도 벌었네요. 아까부터 2분 정도 더 지났는데 200원 정도 더 버는 모습입니다.
왜냐고?
이게 돈을 굉장히 많이 버네요, 진짜.
능력이
얼음 송곳니가 왜 대세템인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해요. 마나업스템이요? 마나번 그런 템인가? 그런 거 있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기도 하네요. 되게 사기일 것 같아, 만약 나오면. 근데 와, 돈 벌었어. 돈 안 벌리나 이거는? 아싸 킬! 아싸! 우리 편이 킬 먹음. <laughs> 이거요, 서폿입니다. 서폿. 저희 미드 니달리고요. 전 서폿 카타예요. 서포터예요, 서포터. 일반 게임 아니고 랭겜입니다. 랭겜이고요. 촤, 돈 10원 벌고. 님들 잡아주세요. 얼음 뿌려주고. 야, 이제 신나는 음악 하나 틀어볼까요? 하나 틀고 승리를 만끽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카타. 고생하셨습니다.